오, 대박! 필기감 진짜 대박! 생각보다 필기감이 정말 아주 좋습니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오늘은 애플펜슬 가격이 너무 비싸서 살까 말까 망설였던 분들을 위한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명 짜플펜슬이라고 하는 건데요. 애플펜슬 일 세대, 이 세대가 있는 것처럼 짜플펜슬도 일 세대, 이 세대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세대입니다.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하고 그립감 좋고 필기감은 더 좋고 palm rejection까지 된다면 아주 good choice겠죠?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펜은 WIWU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모델명은 피 삼공칠입니다. 기존에 애플 펜슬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일부러 사실 필요는 없고요. 새로 구입하셔야 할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될 듯 싶습니다. 목차는 개봉, 스펙, 사용감, 필압, tilt, palm rejection, 이모저모, 궁금한 테스트, 장단점 총정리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살펴보느라 영상이 다소 길어졌는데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timetable을 보시고 장단점과 총정리 부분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기습 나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본체 박스와 펜슬 파우치, 그리고 여분의 펜촉과 충전 단자 부분에 먼지 방지용 캡이 들어있습니다. 충전선은 펜슬 및 박스를 드러내면 안쪽에 설명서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트렌드에 맞게 C타입입니다. 외관은 이 세대 애플 펜슬과 매우 유사한 편입니다. 화이트에 무광이고 한 면이 각져 있죠. 물론 재질은 애플 펜슬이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다만 펜촉과 뚜껑 부분이 좀 다른데요. 뚜껑 부분은 터치를 하면 켜지는 전원 부분이고요. 펜촉은 애플 펜슬과는 다른 와콤 펜슬과 비슷한 원리에 뽑아서 교체하는 형식의 펜촉입니다. WIWU 펜슬 로고 부분에는 충전 단자가 있는데요. 노출이 되어 있어 먼지가 들어갈 수 있는데 아까 동봉되어 있는 먼지 방지 캡을 끼워주면 될 듯 합니다. 자, 스펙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길이는 백육십육 밀리미터, 지름은 구 점 육 밀리미터, 무게는 십육 그램입니다. 전원 터치 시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충전은 별도 충전입니다. 애플 펜슬과 길이는 같고 지름은 좀 더 두껍고 무게는 좀 더 가볍습니다. 재질은 알루미늄 합금에 펜촉은 일 점 사 밀리미터 소프트 섬유 펜촉이라고 합니다. 육안으로 봤을 땐 단단한 플라스틱 같습니다. 펜촉 교체 시에는 핀셋이나 교체 도구를 이용하면 쉽게 빠집니다. 펜촉은 이렇게 생겼고 어, 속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끼우는 방법은 이렇게 쑥 끼워주면 됩니다. 와콤 펜슬도 마찬가지지만 펜촉이 그리 쉽게 닳지는 않습니다. 기계 테스트로는 오십만 번 이상이 넘을 정도가 되면 갈 때쯤이 된다고 하네요. 참고로 펜촉은 두 개에 약 오천 원가량으로 별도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풀 충전 시간은 육십 분에서 구십 분 정도이고 대기 시간은 구십 일 정도라고 합니다. 사용 시간은 풀 충전 시 약 이십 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요 작은 엘이디를 통해서 충전 중에는 빨간불, 사용 중에는 파란불, 풀 충전 시에는 녹색불이 들어옵니다. 배터리 용량은 애플 펜슬의 일 점 육 배 정도라고 합니다. 풀 충전 후 쭉 써보았는데 체감상으로도 상당히 긴 편입니다. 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이고 십일 인치고 필름은 랩플러스의 종이 질감 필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애플 펜슬의 연결은 블루투스를 사용하지만 이 펜슬은 블루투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뒤 꽁지를 이렇게 터치해주면 전원이 켜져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사용해 보겠습니다. 안 써지죠? 원래는 전원만 켜지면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되지 않은 이유는 기존의 제 패드에 애플 펜슬이 블루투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 기존의 애플 펜슬을 사용하는 중이었다면 블루투스를 꺼주시거나 애플 펜슬 속성으로 들어가서 이 기기 지우기로 해제시켜 주셔야 합니다. 만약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짭플 펜슬은 동작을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또한 자성이 없어서 본체에 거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본체 충전이 되지도 않고요. 이 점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립감 보겠습니다. 일단 손에 잡히는 그립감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애플 펜슬보다 굵기가 조금 더 굵어서 그립감이 나쁘진 않고요. 무게감이 앞쪽에 있어서 필기할 때 꽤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이 펜 쪽 가까이에 delay 없이 잘 따라옵니다. 자, 이렇게 그어보면 아주 잘 따라오죠? 좌표가 잘 맞는 느낌이고 빨리 써도 이렇게 잘 따라오는 것 같아요. 필기감의 이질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 대박! 필기감 진짜 대박! 생각보다 필기감이 정말 아주 좋습니다. 제가 지금 종이 질감 필름을 사용하고 있어서 덜 미끄러워지기도 하겠지만 같은 상황에서의 애플 펜슬보다 덜 미끄럽습니다. 자, 사파리에서 창 터치 잘 되죠? 스크롤도 잘 됩니다. 캡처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캡처 모서리에서 긁으면 되는 거 아시죠? 다 잘 됩니다. 애플 펜슬은 이 세대에는 앞쪽에 이중 터치 기능이 있죠. 피 삼공칠은 이중 탭 기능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죠? 소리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오, 진짜 레알짱! 처음에 잠깐 써봤을 때도 생각보다 필기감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지만 역시 필기감이 아주 좋습니다. 소리에서도 이 미끄러움이 덜 되는 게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이 마찰력이 더 있어서 미끄러움이 상당히 덜 느껴지고 연필로 쓰는 느낌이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비교해보면 이 삐침 현상도 덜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애플 펜슬이 너무 미끄러워서 목공풀이다, 케미꽂이다, 마스킹 테이프다 엄청 공을 들였지 않았습니까? 어 근데 이거 진짜 마찰력이 그냥 쓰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연필 느낌 나고 싶으면 그냥 이 펜 하나로 쓰면 고민이 해결될 것 같습니다. 다만 소음은 있기 때문에 도서실이나 조용한 공간에서 해야 할 때는 여전히 케미꽂이를 사용하셔야겠죠. 사각사각 거리는 느낌의 필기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완전히 종이에 대고 쓰는 거라고는 못하지만 여태 접한 디지털 느낌에서는 최상인 느낌? 마찰이 꽤 있어서 왠지 흠집이나 필름의 마모가 빠르려나 싶기도 합니다. 소음이 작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도서실같이 조용한 곳에서는 이렇게 소리가 나서는 사실 사용하기가 힘들죠. 케미꽂이가 필요할 수가 있을 듯 합니다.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의 케미꽂이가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삼 밀리미터가 있어서 이걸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껴지고요. 쉽게 빠질 것 같지도 않습니다. 써볼게요. 확실히 소음이 줄어들죠? 조용한 곳에서는 케미꽂이를 사용하면 될 듯 합니다. 제가 이거 개봉하고 나서 약 일주일 정도를 써봤는데요. 사실 필기감으로는 애플 펜슬보다 낫습니다. 놀랍게도 정말 그렇습니다. 이 기술은 오히려 애플이 개선했으면 하는 바람이 생길 정도예요. 다만 설명서에 있었던 필압 틸트 기능은 지원하지 않는다고 하였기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굵기 변화는 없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는 필압이 지원하는 프로그램이죠. 그런데 이렇게 굵기 변화는 전혀 없습니다. 기울기에 따른 변화도 전혀 없습니다. 비교를 위해서 애플 펜슬로 그려볼게요. 정품 애플 펜슬로 그리면 이렇게 필압에 따른 굵기도 표현이 되고 기울기에 따라서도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비교가 되죠? 그림 그리는 앱에서는 사실 필압이나 틸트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두 가지가 피 삼공칠에서는 표현되지 않으므로 그림을 그리실 용도에는 맞지 않습니다. 틸트 부분 보겠습니다. 비교를 위해 애플 펜슬로 먼저 써보겠습니다. 똑바로 세워서 써보고 기울여서 써보고 각도에 따라 표현이 잘 되죠? 짜플 펜슬로 써보겠습니다. 똑같이 똑바로 세워서 써보고 기울여서 써보고 각도에 따른 표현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다이어리나 수업 내용 같이 필기를 쓸 때는 필압이 필요가 없어서 굿노트에서 볼펜으로 선택하고 사용하는 편인데 혹시나 해서 굿노트 설정에 들어가 봤는데 굿노트는 짜플 펜슬도 애플 펜슬로 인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애플 펜슬 때랑 똑같죠? 지금 이 짜플 펜슬은 이 세대인데요. 일 세대로 먼저 나온 펜슬은 손이 닿으면 화면에 움직이는 이 palm rejection 기능이 없는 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이 가다가 끊기는 큰 단점도 있었죠. 근데 지금 이 세대급으로 나온 이 피 삼공칠은 모양도 애플 펜슬 이 세대 형태의 각을 만들어서 굴러감을 조금 더 방지했고, 가장 큰 단점으로 부각되었던 선의 끊김이나 delay 없이 잘 이어지고 palm rejection 기능이 추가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삼성 S펜이나 와콤펜은 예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 쫄깃한 느낌이 난다고 했었잖아요. 그 이유가 약간의 그 탄성 느낌이 살짝 나서 더 필기감이 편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얘도 펜촉을 보시면 안에 스프링이 있는지 펜촉을 세게 눌렀을 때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필기감이 더 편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애플 펜슬은 고정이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없죠. 그리고 쓸 때 딱딱거리는 느낌이라 탄성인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용 시에 약간의 그 이질감? 필기감이 조금 떨어지긴 해요. 자, 자동 오프 기능 보겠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 분간 사용하지 않으면 전원이 자동으로 오프됩니다. 근데 사용 중에 느낀 건데 이 뒷부분의 전원 버튼이 정전식이라 상당히 민감스럽게 느껴지네요. 펜 두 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전원 버튼이 살짝 스쳤나 본데 작동이 안 돼서 봤더니 꺼져 있어요. <laughs> 사용하다 보면 펜을 이리저리 만지게 되고도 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막 꺼지게 되면 이건 상당히 곤란합니다. 쓰다가 어, 왜 안 나오지 보면 꺼져 있기도 해요. 이 버튼은 물리적으로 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정전식이라서 피부에 닿았을 때만 반응하기 때문에 가방 안에서 막혀질 일은 없습니다. 구성에 있던 이 펜슬 파우치 며칠 써봤는데 나름 꽤 쓸만합니다. 다만 넣을 때 이 딱꿍의 정전식 버튼 때문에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눌러서 넣을 수가 없어요. 다음 삼 세대에서는 이 기능도 보완되어서 나오겠죠. 어쨌든 마지막에 넣을 때는 피부가 아닌 사물의 힘을 빌어서 넣어야 합니다. 자, 호환 가능한 아이패드는 애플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로지텍 크레용이 지원하는 모델이랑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 십일 인치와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 에어 삼 세대, 아이패드 육 세대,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 아이패드 칠 세대 이렇게 지원합니다. 웬만한 앱들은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굿노트, 노타빌리티, 프로크리에이트, 스케치북, 스케치스, 컨셉 앱, 페이퍼 앱 등등 웬만한 앱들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되는데 특이하게 메디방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메디방에서는 필압감지 기능을 꺼주지 않으면 펜이 써지지 않습니다. 필압 감지를 끄게 되면 써지기는 하나 palm rejection 기능이 먹지 않습니다. 특이하게 메디방 안에서만 palm rejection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메디방 사용자라면 이 점은 알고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습 나눔 이벤트 나갑니다. 업체 측에서 여러분들 사용해보시라고 네 개를 지원을 해주셔서 나눔 이벤트를 해볼까 합니다. 사용 가능한 패드 유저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추첨날엔 공개로 해주셔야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제품의 피드백을 간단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첨 날짜 및 공지사항은 더보기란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쯤에서 궁금한 게 하나 발생하죠. 애플 펜슬은 하나의 아이패드에 두 개의 펜슬 작동하지 않거든요. 예전에도 테스트를 했지만 한 개의 패드에 한 개의 펜슬만 작동합니다. 따라서 하나씩 페어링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피 삼공칠은 페어링 작업이 없이 전원만 켜면 되기 때문에 한 패드에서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구독자님께 드릴 거지만 테스트를 위해서 잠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오, 두 개가 동시에 됩니다. 어, 이것도 애플 펜슬보다 낫네요. 학교에서 팀별 작업이나 회사에서 회의할 때 펜으로 서로 동시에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 흠집 테스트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글씨 쓸 때 꽉꽉 눌러 쓰는 편은 아니지만 테스트를 위해서 아주 꽉꽉 눌러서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지나간 곳을 자세히 보면 자국이 남기는 합니다. 그런데 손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없어지는 정도예요. 애플 펜슬도 해볼게요. 애플 펜슬도 자국이 남기는 하고요. 얘도 손으로 지우면 다 없어지는 정도입니다. 아마 둘 다 펜촉이 갈리거나 종이 질감 필름이 마모되는 자국이겠죠? 저는 지금 종이 질감 필름이 되어 있지만 만약에 생패드일 경우에는 스크래치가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애플 펜슬은 까만 화면에서 한번 터치했을 때 이렇게 바로 메모장이 열리거든요. 피 삼공칠은 까만 화면에서는 터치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화면이 있고 잠금이 풀리지 않았다 하더라도 화면이 켜진 잠금 화면에서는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완전히 꺼진 까만 화면에서만 반응하지 않습니다. 자, 기기 영상이 올라가면 항상 같은 질문이 있어서 미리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작동되지 않습니다. 안드로이드 폰도 작동되지 않습니다. 삼성 노트북에도 해보겠습니다. 작동되지 않습니다. 궁금증이 미리 풀렸죠? 아, 그리고 테스트하다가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요. C타입의 아무 충전기나 다 사용이 되고 오 핀에다가 C타입의 젠더를 껴도 다 사용이 되는데 아이패드 삼 세대에 들어있던 C타입의 어댑터로 충전했을 시에는 엘이디의 충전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거나 중국 제품이 애플 정품과 맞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펜슬 액세서리 보겠습니다. 기존의 그립감을 위해서 또는 떨어뜨렸을 때의 방지를 위해서 우리가 애플 펜슬에게 커버를 많이 씌워주죠. 얘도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굵기가 정품보다 많이 굵기 때문에 기성품의 펜슬 케이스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혹시나 해서 사용했었던 조금 헐거워진 케이스를 넣어봤는데요. 어, 좀 더 많이 늘어지지 않은 이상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펜슬 케이스 사면 이게 뚜껑이 있잖아요. 요새는 이 뚜껑을 두 개씩 주기도 하는데 고무 재질이라서 끼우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펜촉 보호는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격 보겠습니다. 애플펜슬 이 세대가 십오만 구천 원이고 로지텍 크레용이 팔만 사천 원입니다. 짭플펜슬 투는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구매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기능은 다르지만 용도에 맞게 산다면 현명한 소비가 될 듯 합니다. 자, 장단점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장점. 일단 가장 큰 장점은 필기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애플 펜슬보다 마찰력이 좋아서 필기감이 정말 좋은 편입니다. 이건 진짜 레알 짱이에요. 서걱서걱한 것이 고무 마찰력이 아닌 연필 마찰력처럼 느껴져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애플 펜슬에 비해 많이 저렴한 가격이고요. 가성비 차원에서는 월등한 것 같습니다. Palm rejection 기능이 지원됩니다. 블루투스 페어링 작업이 필요 없이 전원만 켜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시 좌표가 잘 맞고 선의 delay가 없습니다. 한 개의 패드에 여러 개의 P 삼공칠 펜슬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단자가 트렌드에 맞게 C타입입니다. 오 분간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오프됩니다. 배터리가 오래가고요. 애플 펜슬보다 살짝 두껍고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어서 그립감이 좋습니다. 애플 펜슬 이 세대보다 호환성이 좋습니다. 엘이디 표시가 되어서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단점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단점은 peel-up과 틸트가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그림을 그리는 분들에게는 비추천합니다. 또한 더블 탭 기능이 안됩니다. 이 세대처럼 자성이 있지 않아서 패드에 거치할 수가 없고 무선 충전도 되지 않습니다. 정전식 전원 버튼이라 피부에 살짝만 스쳐도 전원의 on off가 돼서 다소 불편합니다. 충전 단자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힘을 많이 주어서 사용할 경우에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애플 펜슬처럼 화면에 배터리 잔량 표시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필기 소음이 큰 편입니다. 애플 펜슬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미술학도가 아닌 주로 필기 위주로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면 굳이 십오만 구천 원을 주고 사기는 사실 좀 아깝거든요. 특히나 대학생 필기용으로는 가격면이나 필기면에서 압도적인 물건인 듯 싶습니다. 애플 펜슬의 몇 분의 일 가격의 이 필기감이라면 필기 쪽에서는 정말 가성비 끝판왕인 듯 싶습니다. 애플 펜슬 비용이 부담돼서 못 사신 분들이라면 이 펜을 추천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은 다음 업로드를 불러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